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 일 오후 세 시 사십팔 분 비트코인 매매. 어, 일단은 롱자리라고 얘기했던 전 매매를 어떻게 진행했는지부터 얘기를 하자면, 롱자리라고 얘기했던 결과적으로 어, 이렇게 롱자리를 그어놨었는데 어, 여기 육만 구천사백오십 그리고 여기 최하단 라인 육만 팔천팔백 정도 여기에서 롱을 들어갔고 롱 진입을 했고, 어, 그 다음에 판, 판 것은 제가 여기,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에서 롱을 들어갔기 때문에 판 자리는 제가 계속적으로 말했던 지지와 저항이 나오는 곳 여기 부근, 여기 부근에서 일, 이, 삼 차적으로 익절을 완료를 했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어, 대기를 해보자. 왜냐면 무빙이 위로 가더라도 결과적으로 여기까지 다시 전, 전 여기까지는 뚫어야 된다. 전에 지지받았던 곳을 뚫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여기에서 일단, 어, 매매는 마무리가 됐고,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온다면, 어, 이제 여기 부근에서 숏을 한번 쳐보려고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여기까지 올라오지 않고, 어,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는 모양을 보여줬고, 여기에서 긴 음봉이 나왔을 때 여기에서는 한 파동이 더 떨어지겠다. 저점, 여기 저점 부근은 무조건 깨지겠다 라고 했었고, 그래서 제가 나온 결론은 지금 롱자리라고 표현한 것도 이걸 다 치우고 설명을 드리라면, 롱자리라고 설명했던 구간이 그러니까 이제 끝났고 여기도 끝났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여기에서만, 지금 현재 여기에서만 롱을 들어가져 있는 상태고, 이 롱은 여기 구간, 음, 말했던 구간인 여기 구간, 여기 구간에서 일단 일 차적으로 어느 정도 저항이 나왔습니다. 십오 분봉으로 보면은 뭐 살짝 도달을 안 하긴 했는데, 여기 부-, 여기 구간 그리고 이 채널의 상단 구간, 어, 여기, 여기, 여기 저항을 뚫어낸다면 상단으로 갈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모습으로 봤을 땐 지금, 어, 보이는 것은 어떻게 보이냐, 매매를 어떻게 해야 하냐를 놓고 얘기를 하자면, 결과적으로 두 배값, 여기 두 배값 구간에서 반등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다. 떨어져도 여기 이상은 반등을 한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걸어둔 것이고, 그리고 이게 지금 이제 한 번 더 상승을 하고 상승을 어디까지 하는지에 따라서 어, 상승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떨어지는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는 노릇이다. 지금은 결과적으로 이 다음 주, 어, 월요일이 되는 주부터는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뭐 수요일 목요일에 떨어지고서 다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많이 떨어졌죠. 지금 일, 이, 삼, 사, 오, 오 일 동안 계속 음봉이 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한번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일봉 기준에서 말했던 제가 계속적으로 말한 알에스아이 구간, 여기 구간을 지켜줄 것 같은데 여기 구간이 아직 도달을 하지 못했다. 여기 구간이 결과적으로 도달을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 상승을 다시 한번 그릴 수 있다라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도달을 하지 않았고 일봉 기준에서는, 그리고 네 시간 봉 기준에서 보더라도 지금 제일 걸리는 건 상승을 하더라도 얼마 상승을 못하겠다 라고 나오는 것은 십오 분 봉에서 일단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무빙 갈 건 예측을 했지만 불안한 건, 어, 시-, 다시 시간봉으로, 시간봉에서 봐도 그렇고 십오 분봉에서 봐도 그렇고, 어, 결과적으로 끌어내리는 모습이, 음, 큰 음봉들이 많이 나왔다. 그리고 큰 음봉들이 나왔지만, 어, 이 저점은 깨질 걸 예상했고 여기에서 뭐 반등 어느 정도 올 것도 예상을 했지만 큰 시간봉이 아니라 한 시간봉에서 본다면 여기에서 횡보를 거치고 있는 이 과정, 여기 과정에서 이제 딱 한 번 더 떨어진다를 알 수 있겠죠. 왜냐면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졌고 거래량이 줄고 있다가 횡보하면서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거래량이 느는 그런 모습의 유형이 아주 간단한 일반적인 유형이었고, 어, 숏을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높았던 장이지만, 어, 숏보다는, 어, 변곡이 되는 라인에서 롱을 들어가서 먹는 게 조금 더 제 매매와는 맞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 일단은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느 정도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상승을 보고 있지만 거래량이, 어, 막 미친 듯이 높게 나오지 않는 이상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 어찌 됐든 차트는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것이다. 어, 이게 정확하진 않지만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어떻게든 움직이면 여기에서부터 이제 다시 거래량이 줄면서 다시 한번 떨어지는 거 체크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만약에 떨어지지 않고 거래량이 줄면서 올라간다 라고 하면 이제 무조건적으로 여기 저 거래량이 줄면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 저점, 여기 동그라미 친 여기 저점은 무조건적으로 크게 깨질 것이고 하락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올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생각하는 라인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 정말 많이 떨어진다 라고 하면, 그러니까 원래 여기에서 반등을 세게 나와줬어야 되는데 반등이 세, 세게 나와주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 다음 뭐 다음 네 시간 봉, 다다음 네 시간 봉에서 아니면 오늘 새벽에라도 반등이 세게 나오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이거는 어디까지, 어디까지 봐야 되냐, 결과적으로 이 라인까지 육만 오천칠백, 육만 오천, 육만 사천오백 여기 라인까지는 지켜봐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라인에서 그나마 지지가 나올 만한 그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뭐 매물을 좀 만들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여기가 깨지게 된다면 거래량 자체가 지금 살짝 올라가 있습니다. 여기 거래량을 보면, 떨어질 때 거래량을 보면 살짝 올라가 있고, 여기에서 거래량 터진 거고 거래량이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쭉 내린 캔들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쭉 내린 캔들이 완성되었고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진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하락을 보면 한 번 더 하락을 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어, 여기 구간 또는 여기 구간에서는 무조건 롱이 들어갔어야 되는 그런 자리였고, 어, 계속적으로 영상에서 설명하던 그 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과는 어느 정도 일치하고 있고, 어, 지금 제가 보기로는 한 시간 봉에서는 이렇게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도 결과적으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근데 떨어졌을 때 어디까지 떨어지느냐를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일단 거래량이 제일 높았던 구간 대비해서 지금 거래량이 어느 정도 떨어지고 있고, 그렇다는 얘기는 하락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얘기지만, 일단은 확실한 건 하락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 확실하고, 올라갈 수 있더라도 어디까지 올라가느냐를 체크를 하면 어, 계속적으로 지지와 저항이 나왔던 여기 라인, 여기 라인이 아마 여기 라인을 한 번에 뚫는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여기처럼, 여기처럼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뚫는 게 아니라면 조금 아쉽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라인처럼 한 번에 만약에 뚫는다면 다시 한 번 더 고점 라인 터치하러 갈 가능성 굉장히 높게 보고 있고요. 어, 오늘은 이 정도로 뭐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 오늘, 이, 오늘에서 이번 주, 음, 이번 주는 매매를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 여기에서 거래량이 한 번 더 이 거래량보다, 시간봉 거래량이 이 거래량보다 높게 나오는 음봉이 뜬다라고 하면 아직 하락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게 된다면 이제 어, 이런 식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봐야 되고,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떨어질 수 있는 최하점의 구간은 여기 구간까지는 열어놔야 된다. 일 점 육일팔 또는 일 대일 구간까지는 열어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된다면 육만 육천팔백 하나 늘어났고, 그 다음에 여기 육만 삼천 구간인데, 어, 이렇게 되면 뭐 이제는 <clears throat> 만약에 여기까지 육만 삼천 여기까지 깨지게 된다면, 여기까지 깨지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말하면 여기 구간, 음, 육만 오천칠백과 육만 오천 구간이 깨지게 된다면 이게 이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났다, 저물어 간다, 다시 밑으로 박을 가능성이 있다를 체크해주면서 매매를 해야 될 것 같고, 이제부터는 만약에 오를 거라면 당장에서 당장 지금 당장 올라가는 방법을 기대를 해야겠고, 올라간다 하더라도 여기를 한 번에 뚫지 못하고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여기 구간에서 저항이 나올 거고, 저항이 나온다면 다시 한 번 더 떨어지고 그 떨어지는 라인이 여기가 될 것이다 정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봉 기준에서 계속적으로 말하지만 일봉 기준 알에스아이에서 여기가 닿는 구간이 있을 건데, 여기가 닿는 구간에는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봉 기준 잘 체크하면서, 일봉 알에스아이 잘 체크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일단 이번 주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던지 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올라가든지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를 진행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에서 저항이 나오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이 번의 확률을 보고 매매를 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이 번이라도 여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구간 정도, 이런 구간 칠만 이천구백과 칠만 이천백 여기 구간 잘 체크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구간까지 올라간다면 결과적으로는 다시 한 번 더 상승할 가능성을 보고 있는 거니까, 어, 이런 거 잘 체크하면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